자, 또 한번 웃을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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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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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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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가슴 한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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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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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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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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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이, 좋죠. 예. 이 웃음은 사실은 가장 낮은 곳을 표방하지만은 가장 높은 인격체라고 그래요. 예. 사실은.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가장 높은 경지에 간 사람들은 웃습니다. 누구나. 그 웃음이 항상 머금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 하루 종일 싱글벙글 하고 다닙니다. 잘 보세요. 네? 교회에 가서 싱글벙글 하시는 분은 그분은 벌써 영적으로 가 있는 분들이 많아요. 자, 오늘 쭉 말씀을 들었습니다만은 우리 목사님들이 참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자기를 들여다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살기를 바라느냐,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런 얘기죠. 근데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주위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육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육체 중심, 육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보통 우리 교회에 가면 육성이 살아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지금 펄펄 거려. 그냥 성질을 부리고 말이야. 그 육성이 살아있다. 보통 동물적인 삶이죠. 그 사람들 보면 뭐 어떤 예술가들을 보면 가가지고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살잖아요. 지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내가 개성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많죠. 참 우리 학교 다닐 때 어릴 때 많잖아요. 대학교 다닐 때 보면 내가 그렇게 산다. 히피라 그러나? 지 멋대로 사는 거. 이 육성이에요. 지 꼴리는 대로 사는 거야, 막말로. 근데 이제 조금 더 성숙되면 어떻게 살게 돼요? 우리도 젊었을 때 막 그랬잖아요. 지 멋대로 살고. 근데 정신적으로 조금 정신적으로 성숙되는 삶이 되잖아요. 나이를 먹으면서. 그걸 혼적인 삶이라고 해요. 육의 성품, 혼의 성품이에요. 혼의 성품이라는 게 뭐냐면, 요때가 되면 이제 자기가 생각이 이제 생각대로 좀 살아요. 불교에 가가지고 좀 귀의를 해가지고 좀 이렇게 자기 고통을 좀 겪었다. 요따오 정도가 되면 뭐가 돼? 마음이 좀, 응? 너그러워지죠. 가가지고 108번 절을 하고 1000배 절을 하고 저희를 죽였을 때 지가 죽어야 그때 마음이 어때요? 좀 너그러워지잖아요.
근데 이 삶이라는 게 내가 어떻게 사는 걸 한번 보시라고요. 나는 지금 혼적인 성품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닌가? 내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닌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닌가? 또는 뭐 그 책 좀 봤다고 그래가지고 내 사상을 가지고 무슨 사상 가지고 그게 내게 맞다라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닌가? 또는 내가 부모 있는데 받은 교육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지 않는가? 누가 뭐 서성이라고 그래서 선생이라고 그랬는데 그걸 가지고 내가 살고 있지 않는가? 이게 다 혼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 단계 더 넘어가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사느냐 하는 것은 영의 성품을 가지고 살게 돼요. 그 영의 성품이라는 건 뭐예요? 오늘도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의 성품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온전하듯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러는 겁니다. 자, 다시 잘 보세요. 내가 온전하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전부 사람들이 온전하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온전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이에요? 육적인 사람이에요. 또는 혼적인 사람이에요. 내 스스로가 그게 인정이 안 되는 사람은 내가 아직 혼적에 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인정을 해야 돼요. 자기 자신을. 내가 인정을 안 대놓고도 위에 가가지고 아니다 이래버리면 그 사람 그 위로 못 올라가요. 그래서 영적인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려서 오늘 중요한 얘기는 영생은 영생이다. 이게 뭐냐면 영원한 생명은 영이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영이 죽어 있어요. 자기 자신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살았는 것 같이 잘못 착각에 빠져 있어요. 자기가 지금 생각과 마음으로 살면서 자기 생각이 옳다라고 하면서 자기 믿음이 옳다고 하면서 그런 삶을 살고 있어, 사실은. 자기가 들여다봐야 자꾸. 근데 이게 산자, 영적으로 본 사람은 그 사람이 보여요. 위에서 이렇게 보이듯이. 근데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모르니까 계속 거기서 발전을 못해요. 한 단계 더 위로 가야 된단 말이야. 온전해져야 돼요. 온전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원하잖아요. 그럼 온전하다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변함없이 있는데 오늘 많은 말씀했잖아요. 태초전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영화로움, 그것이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어요? 내 육체에 있을까요? 내 정신의 생각에 있을까요? 영에 있죠, 영. 그래서 뭐야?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이 죽어버린 거잖아요. 간단한 문제예요, 그거는. 선악을 벗어나면 되는 거죠. 그잖아요. 근데 안 되죠. 왜? 세상이 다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보이는 게 다 저거니까. 그걸 못 벗어나. 그래서 영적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면 초월적 사고를 가지지 않고는 그걸로 못 넘어가요. 기존에 있던 생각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성이나 내 지식이나 이런 거 가지고 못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책 100번 읽어도 못 올라가는 거예요. 100도 간 사람들 많습니다.
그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영이라는 것은. 바로 그렇게 영적으로 갔을 때 보는 눈이 달라요. 그걸 영안이라고 그래. 영안은 뭐냐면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건 어떤 모든 것들을 보이는 게. 이 세상이 보이는 게 달라요. 그때는 이 세상이 사실은 천국과 같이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 일반적인 사람들이 육적인 사람이나 혼적이 보면 전혀 아니죠. 여기 고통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고해라고 그래. 이 세상을 고해로 바라봐. 저도 그랬어요. 그전에는 이 고통이야. 이 삶이 고통이에요. 얼마나 고통스러워. 맨날 사는 게. 그래서 세상이 다시 보인다는 겁니다. 자, 다시 보세요. 초등학교 학생의 눈으로 봐가지고, 여러분 시골 한번 가보세요. 초등학교 때 가면, 제가 시골에서 살았는데, 시골에 가가지고 지금 강을 가보잖아요. 그때 그 강이 그렇게 넓었어요. 저희 시골에는 강이 있었어요. 너무너무 크게 보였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고 얼마 전에 가봤더니, 요건 시냇물이야. 걸어서도 갈 수 있어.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영적 성장이 필요한 겁니다. 성숙된 삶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천국과 같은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게 달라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가 지금 육성적으로 살고 있느냐, 혼적으로, 혼의 성품으로 사느냐, 영의 성품으로 사는가를 자기를 들여다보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족하다 하면 내가 뭔가 부족하구나 하고 자꾸 자기 성찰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들여다보라고 하는 거예요. 남 보지 말고. 남 볼 시간이 없어요. 자기 들여다볼 시간이 더 부족적이지. 내 눈에, 내가 초등학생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그렇게밖에 안 보여. 그죠? 그래서 칸트의 이름은 임마누엘 칸트예요. 그 철학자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칸트가 철학자로서는 최고로 알아주는 거예요. 그게 순수 이성의 비판이에요. 그 순수 이성의 비판이 뭐냐면 내가 색안경 끼고 세상 바라본다 이거예요. 착각에 빠지지 말라 이겁니다. 다 착각 속에, 자기 착각 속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예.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세상이 다 그렇게만 보인단 말이에요. 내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 강이 넓게 보이듯이 요만한 강을 두고 그렇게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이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결국에는 이것은 내가 영생, 영원히 사는 건데, 그렇잖아요. 태초 전부터 있었던 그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것은 영원히 사는 삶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알려면 영생, 영이 깨어나서 살아나지 않고는 그걸 볼 수가 없어요. 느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남이 그렇다 그러면 에이, 뭐가 잘못됐어 이렇게 해야죠. 그 안 가본 사람들이 하는 얘기다 말이에요. 만약에 그런 삶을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 무슨 두려움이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평화로운 거예요. 그 얼굴을 보면 환하게 펼쳐져 있는 겁니다.
그럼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이 정말 지금 현재 육성적인 걸 가지고 있냐, 혼성적인 걸 가지고 있냐, 영성적인 것을 가지고 있냐, 이 부분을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때요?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아주 순수한 하나님과 나가 태초 전부터 있었던 순수한 그 결정체를 이 세상에 내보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리와 같아, 이리. 예? 이 세상 자체는 그렇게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속에서 뭐가죠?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롭지 않으면요, 한순간에 맥히죠. 생각에 사로잡혀서 인생이 고통스럽다고 느끼는 겁니다. 느낌이에요. 제가 살아보니까. 자기 느낌에 빠져서, 자기 생각에 빠져서 고통 속이라고 생각하더라 이게 제가 고통을 넘어서서 보니까. 세상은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은 온전히 이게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 눈에 시각적으로 보여져 있어서 딴 사람이 다 나? 그렇게 바라보니까 나도 바라볼 수밖에 없잖아요. 이건 아주 심리학에서 재밌는 게 있는데 한 세 사람이 가다가 저 하늘에 뭐가 있다 이러잖아요. 아무것도 없는데도 다 쳐다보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런 삶을 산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이것을 벗어나는 건 매 순간에 깨어있지 않으면 거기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근데 이 깨어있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실제는 아차 하는 순간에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게 돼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어야 돼요. 뱀같이 지혜로워야 돼요. 저도 뭐 순간순간 넘어갑니다. 그 찰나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통찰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는 삶은 대부분 가다가 자기 인생에 몇 번 거꾸로 넘어지죠. 한순간순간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지 않으면 그 삶은 끊임없이 그것에 반복되는 삶이에요. 이 삶의 문제가 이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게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외부를 보지 마세요. 가능하면 내 안을 들여다봐야 돼요. 이게 도마복음에 참 잘 나와 있는데 하나님 나라, 천국은 너희 안에 있고 또한 너희 밖에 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 때, 자기 자신을 알 때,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 내가 혼적인 사람인지, 영적인 사람인지, 육적인 사람인지 내 자신을 알아야 돼요. 보는 게. 너희 자신을 알 때 그때는 아버지도 너희를 알 것이다 그래요.
그때 내가 영적인 단계에 내가 와 있다면 하나님이 벌써 안다 이런 얘기요. 어? 그리고 너희는 곧 자신이 살아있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말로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진짜 아들이라는 걸 깨닫게 된다 이거예요. 예? 그러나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지 못한다면, 만약에 너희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못한다면 너희는 빈곤 속에 살 것이다. 그래서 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 사람은 빈곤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돈이 하나도 없어도 완전한 부유한 자가 돼요. 이것을 깨우친 사람은. 그래서 부유한 자 같으나 가난한 자요. 돈이 하나도 없는 가난한 자 같으나 최고의 부자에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얼마나 좋은 겁니까? 응? 이것이 우리가 진실로 나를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마태복음 5장 48절에 있듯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여기에 맞춰야 돼요. 온전해요, 우리는. 근데 다들 온전하지 못하다고 그래. 이게 왜 온전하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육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혼적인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 영적으로 넘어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이게 달라요. 그 다음, 거룩하게 하는 자의 자와 거룩함을 입은 자가 하나에서 난 자라. 그게 뭐예요? 하나님, 거룩하게 한 자요. 하나님이잖아요. 어? 나라는 존재가 하나에서 시작된 거예요, 시작이. 그러니까 뭐야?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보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담과 하와의 전에예요, 전. 그 전에 나라는 존재는 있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내 육체는 내가 아니에요. 내 정신 생각도 내가 아니에요. 근데 착각에 빠지죠. 그걸 넘어서 나라는 한 존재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우리 모두가 이제는 영적 시대를 맞이해서 지성이나 감정을 넘어선 초월적 사고. 이 초월적 사고는 뭔가? 나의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 나의 진정한 본성은 무엇인가? 나의 존재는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끊임없이 찾아갈 때 그 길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런 영적인 삶을 살기를 축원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